보배를 질그릇 안에 가진 삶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는 천상하지의 유일한 보배인 것입니다. 예수님보다 더 좋은 보배는 없습니다. 우리는 죄가 많고 허물투성이요 털면 먼지가 안 나는 사람이 없는 연약하게 짝이 없는 질그릇입니다. 번질번질하고 멋있는 질그릇이 아니라 아주 못생긴, 언제나 부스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질그릇입니다. 그런데 그런 질그릇 안에 이 보배가 감추어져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그런 질그릇 같은 우리의 인생에